네, <laughs> 아니, 왜 언니가 도망 다녀야? 네? 도망가? 도망가는 <laughs> 거 아니에요? 아이, 너무 이뻐졌죠? 아이, 날씬해졌어. 살빠지못 봐요, 여러분. 얼마나 빠졌어요? <laughs> 한창 쪘을 때보다 지금 한 12kg 빠졌는데. <laughs> 이제 몇킬로예요 그럼? 12kg만 빼는 걸 말해. 남자친구 있어요? 저요? 언니 <laughs> 없는데요? <laughs> 헤어졌어요. 헤어졌죠. <웃음> <웃음> 혹시 나 <난> 궁금한 거 있는데. <laughs> 네 물어보셨는데. 돈 요구했어요? 돈이야? 네. 아니야 아니야. 해연진 이 여가 집착이 좀 심해가지고 헤어졌죠. 그 남자가 너한테? 네. 남자를 만나지 말라 해가지고 싸웠어. 어, 얼마 안 갔는데? 한달 갔나? <laughs> 어떤 스타일 좋아하는데요? 너 약간 건달? 이자 <laughs> 아니. <laughs> 약간 그런 체형 있는 사람 좋아하드만요 아니 아니. 저는 방송에서 항상 말했듯이 래퍼 행주씨를 정말 좋아해요. 아이랑 써니랑 유자랑 아라 요네 명은 진짜 그 병원에 너네 같이 인사 한번 하고 와요. 어? 내가 봤을 때는 너네 너무 성공했어 진짜. 저희 저두 번째 아버지시죠? 정말 잘생기셨어요. 너를 제외한 그세 명이잖아. 아라, 네. 유자, 네. 써니 중에 누가 제일 잘된거 같아요? 유저가 잘 됐지 않나요? 유저 이쁘던데. 라이벌이에요? 라이벌은 아니죠. 니가 훨씬 이뻐요. 아니에요. 네가 훨씬 이쁘다니까? 아니, 유저 이쁘잖아요. 왜냐면 너의 그 간도에 <laughs> 그걸, 그게 없어. 넌, 네가, 내가 내가 없어. 니가 훨씬 이뻐요. 나랑 같이 했다. 맹장도 터지고 그랬는데. <laughs> <laughs> 아예 또 꿈에 나올까 무서워요. 근데, 스려이어 <laughs> <laughs> 게... 저 그때 너무 아팠어요. 아니 혼는 그도 것 모르고 사실은 어땠냐면 네. 병원 탈고왔았잖아요 우리 네, 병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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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네. 우리 악구장 내과 갔었거든요. 갔죠. 네, 진짜 잘하는 병원이라서 거 갔어. 거기 다려갖고 이제 아, 급체한 것이라면서 뭐 그래갖고 약까지 다 받아서 약도 다 먹고 밥까지 먹여 갖 빈속에 약 먹으면 안 된다고 다 했는데. 심하 최인데 개병 너무 심하다. 전혀 뭐야. 그러고그 생각했었어요. 사실. 은 어, 그래서 음. 진짜 저도 생각 못했던 맹장이 응. 응. 병원까지 갔다. 왔는데 그 의사가 진단을 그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새벽에 한남잘 자고 있는데 누가 콧물 <laughs> 쏠려 그런 거예요. 왜왜왜왜왜왜왜왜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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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랬더니 얘가 기어 나오더라고 그 방에서 이렇게. 음. 너무 아팠죠. 깜짝 놀랐다니까요. 근데. 근데 명장이 있잖아요, 여러분. 커져 버렸었어요. 예 네, 복막염까지 같이 왔죠. 저 조금만 뭐. 늦었으면은 좋았대 진짜? 네. 아이는 요, 요즘에 돈 벌어서 뭐해요? 모으고 뭐 있죠 <laughs> 이돈 모으느라고? 뭐하려고? 뭐돈 모아서? 배수술이 나왔잖아요 저한테는 어. 그거 돈도... 뭐 엄마한테 용돈도 드리고 방을 좀싼 데로 옮겨 응. 그 솔직히 한 달에 8 0만원씩오 되고 어떻게 있냐? 언제까지야 그럼? 5월... 이어가지고 아니면은 어차피 너네 월세를 45에서 5 0내 생각이잖아. 네. 그럼 둘이서 그렇게 50씩 내서 100만 원짜리를 구하면 아주 큰 집을 구할 수 있거든요. 아 근데 그렇게도 생각을 해봤는데 이제 저랑 같이 살 사람이 너무 불쌍하다고 해야 되나? 더러우니까 내가 더러운 친구 알아요. 유자. 유자 <laughs> 오늘 치우고 돌아서면 들어와요. 그러니까 너네 둘이 쓰레기장에 살면 되지 <laughs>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직 수술 안한 친구들끼리 같이 사는 게 좋아요. 빨이칠 때도 같이 치고. <laughs> 어머? 왜? 아니 그거 영상 보면서 칠거 아니야. 그러면 어냐? 어? 유자야. 이 영상 괜찮다. 같이 치자. 이러면서 같이 치고 하면 되죠. 나는 아가씨들 숙소 놀러 안 가거든요. 아가씨들. 개인적으로 다는집잘 놀러 안 가는데 무슨 일이 있어서 네. 옛날에 놀러 간 적이 있었는데 네. 딱 들어가자마자 깜짝 놀랐어요 택배가 올거 아니에요 그럼 택배 박스로 오잖아요 네. 원룸을 딱 열었는데 네. 박스가 산으로 쌓여 있어요 어머 이렇게 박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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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일단은 담배 연기 찌든 데가 일단 꽉차 있어요 그리고 침대가 매트리스만 있어요 위에 커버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음. 근데 이렇게 잠을 자잖아요 네. 잠을 자는데, 여기 음식물 이 썩어 있어요. 어머. <laughs> 어, 저 지금 없는 아가씨예요. 옛날에 있던 아가씨인데, 아주, 아직도 기억에 남는 게, 그 내가 문을 열고 딱 들어가는 순간, 바퀴벌레 있죠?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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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놀아가네. 와, 세상에 깜짝 놀랐다니까요 나는. 그때. 왜요? <laughs> 너무 오랜만에 나온 것 같아, 서생각해보 너가 그간에 지제 죄가 많이 니까요 <laughs> 지감도 하고. <laughs> 이제 자주 불러줄게. <laughs>